오빠 전기쟁이에.
가동시 및 정지 시의 푸시버튼 스위치 색깔은 어떠한지요? 관련법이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있어 혼동되어 연락드립니다. 또한 전기와 소방의 스위치 구별 색깔이 틀린지도 알고 싶습니다.
산업용기 개설비의 전기장치 설치에 관한 기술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름 버튼의 설치에 대한 내용인데요. 색상의 경우는 아래와 같습니다. 1. 누름 버튼 스위치는 표 2에 의한 색상을 준수하여야 한다. 예. 기동 스위치의 색상은 흰색, 회색, 흑색을 선정하되 가능한 흰색으로 하도록 한다. 단, 녹색의 사용도 가능하나 적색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 3. 적색은 비상정지 스위치에만 사용되어야 한다. 4. 정지 스위치의 색상은 흑색, 회색, 흰색을 선정하되 가능한 흑색이 선정되도록 한다. 단, 적색도 허용되나 비상정지 기구에 근접한 곳에서는 적용하지 않아야 한다. 5. 흰색, 회색, 흑색은 교대로 기동과 정지 기능을 하는 누름 버튼 색상으로 사용할 수 있다. 단, 이와 같은 기능 스위치에 적색, 황색, 녹색은 사용할 수 없다. 6. 누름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만 작동하고 누름을 멈추면 작동을 멈추는 형식의 누름 버튼 스위치에는 흰색, 회색 또는 흑색을 사용할 수 있다. 단, 적색, 황색, 녹색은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7. 복귀 기능 누름 버튼 스위치의 색상은 청색, 흰색, 회색을 선정하도록 한다. 단, 정지 버튼 색상을 흰색, 회색, 흑색의 사용이 가능하나 가능한 한 흑색을 선정토록 하고 녹색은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 8. 안전 또는 정상 상태를 나타내는 곳에는 녹색을 사용한다. 9. 주의 또는 비정상 상태를 나타내는 곳에는 노란색을 사용한다. 10. 청색은 의무적인 중요한 기능용으로 사용한다. 다음은 한국소방검정공사에서 발취한 내용입니다. 소방기술기준에 관한 규칙 제8조 5구의 소화전설비의 함등 내용 중 일부입니다. 표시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의하여 설치하여야 한다. 1. 옥내 소화전설비의 위치를 표시하는 표시등은 함의 상부에 설치하되 그 불빛은 부착면으로부터 15도 이상의 범위 안에서 부착지점으로부터 10m 이내의 어느 곳에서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적색등으로 할 것.
예. 가압송수장치의 시동을 표시하는 표시등은 옥내 소화전함의 내부 또는 그 직근에 설치하되 적색등으로 할 것. 3. 제1호의 규정에 의한 적색등은 사용전압의 130%인 전압을 24시간 연속하여 가하는 경우에도 단선, 현저한 광속 변화, 전류 변화 등의 현상이 발생되지 아니할 것. 여기까지 표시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옥내 소화전설비의 함에는 그 표면에 소화전이라는 표시와 그 사용 요령을 기재한 표지판을 붙여야 한다. 법규 개정에 관한 내용은 관련 공단에 문의하십시오.